시작을 합시다. 자, 이번에 나와 있는 거 예전에 좀 했던 거를 기억을 하셨어야 되는 부분이죠. 근데 이제 절대값이 나와 있을 때에는 구간을 이렇게 세 구간으로 만들어야 된다. 자, 그래서 얘는 x가 1일 때 0이 될 수 있고, 얘는 x의 값이 2분의 5일 때 0이 될 수 있는 거니까. 네, 그래서 이 구간을 정해놨으면 여기가 x가 1이고 여기가 x가 2분의 5가 되겠죠. 그랬을 때 여기 부호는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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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네, 다 왔습니다. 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네, 꺼내주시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처음에 나와 있는 거 얘를 그대로 꺼내면 그냥 더하면 되니까 바로 쓸게요. 3x 마이너스 6은 10. 그래서 넘어가면 3x가 16. 그래서 x는 3분의 16. 네, 자, 이렇게 나오죠? 자, 그렇게 됐는데 x가 3분의 16인 거는 보시면 2분의 5보다는 큰 거니까 성립한다고 네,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얘가 큰 수고 얘가 작은 수잖아요. 네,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은 얘는 그대로 꺼내고 얘는 마이너스 붙여서 꺼내죠. 밑에다 쓰면 2x 마이너스 5에 얘 마이너스 붙여서 꺼내니까 이렇게 써야 되는 거고, 10이 돼서 x가 14인데 이 범위 안에는 14가 없죠. 얘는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는 둘 다 마이너스를 꺼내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3x가 플러스 6이어서 넘어가니까 4. 그래서 x는 마이너스 3분의 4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마이너스 3분의 4 1보다 작은 거 맞네요. 그러니까 얘도 맞는 거죠. 네. 그래서 답은 네, 3분의 16이랑 마이너스 3분의 4. 자, 이렇게 답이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다음 그러면 2번으로 갈게요. 2번 그냥 여기다 할게요. 자, 2번에 나와 있는 거는 그냥 인수분해 하시면 안 되죠? x제곱에 있는 얘가 1이 되게 만들어줘야 되니까 전체적으로 루트 2 플러스 1을 다 곱해주셔야죠. 자, 이렇게. 그래서 얘를 루트 2 플러스 1 곱하면 합차 공식이 돼서 x제곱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거는 계산을 해볼까요?
자, 마이너스에 3루트 2 플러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돼서, 네, 얘는 몇이냐? 2루트 2 플러스 1. 자, 뭐 이런 식의 모양이 나오게 될 거예요. 자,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얘는 우선은 그대로 써주는 게 계산하기가 조금 편하겠죠? 자, 이렇게 나타냈을 때 인수분해를 해라 라고 얘기를 하면 얘를 루트 2랑 루트 2 플러스 1로 인수분해를 하면 되는 거고, 보니까 둘 다 마이너스를 붙여야지 대각선으로 곱해서 더한 게 얘랑 똑같아지는 게 보이죠. 네, 자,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시면은, 자, 그러니까는 x의 값이 하나는 얘고 x의 값이 하나는 루트 2 플러스 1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실까요? 네. 그래서 x제곱을 1로 만들지 않으면은 계산하기가 어려웠겠죠? 네. 이렇게 2번에 2번까지 했고요. 다음 3번. 자, 3번에 나와 있는 거는 뭐 말을 좀 잘 보셔야죠. K값에 관계없이 라는 말이 있고 중근이란 말이 있으니까. 자, 그러면은 중근을 먼저 하셔야 되는 거죠. 얘 x 앞에 계수가 짝수니까 b-제곱 마이너스 ac는 0을 네, 계산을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얘를 제곱하면 나누기 2하고 제곱한 거니까 k 플러스 b의 제곱이고 a는 1이니까 쓸 필요 없고 c가 자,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전개를 해주시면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b 플러스 2k는 0이 돼서 k제곱은 사라지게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생각해야 되는 게 k값에 관계없이라 그랬으니까 k로 묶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k로 묶을 걸 또 확인을 해주시면 얘랑 얘랑 k가 있으니까요. 네. 이렇게 묶어주시면 되고, 남은 애는 자, 이런 식으로 쓰게 되겠죠. 자, 그랬을 때 계수 비교법으로 해주시면 얘도 0이고 얘도 0이어야 되니까 2가 0이라고 먼저 계산을 해주시면 b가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그래서 여기다 마이너스 1 대입하죠. 네. 그러면 a 플러스 1 플러스 1은 0이 되는 거여서 a도 마이너스 2. 네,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a, b 값만 구하는 거였죠? 네. 이게 답이 되는 거고요. 오케이? 네, 넘어가요. 다음 7번이에요. 7번. 7번은 표준형 두 번 하는 문제죠. 표준형으로 바꾼 값을 다시 또 표준형으로 바꾸시면 되는 부분이어서 얘를 먼저 표준형으로 바꾸면 바로 쓸게요. 마이너스로 묶어서 나누기하고 제곱하니까 이렇게 될 거고, 플러스 4k제곱 8, 여기까지 정리한 게 y죠. 근데 거기에서 fk라고 하는 애가 요 식의 최대값이라 그랬는데, 최대값이라고 하는 거는 꼭지점에서 이 q값이 항상 최대값이 되는 거죠. 네, 자, 그래서 얘가 최대값이라 그랬으니까 얘가 지금 fk인 거죠. 자, 그래서 fk가 4k제곱 플러스 8k 플러스 8이라고 쓴 다음에 다시 표준형으로 또 바꿔주시면 돼요. 그래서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4. 자, 이렇게 나오게 되면 이 fk의 최소값은 뒤에 있는 또 q값. 네, 그래서 4가 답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표준형의 표준형을 하는. 네. 자, 이게 7번 푸는 방법. 이것도 됐죠? 네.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할 수 있었으면 8번도 비슷한 문제죠. 8번도 요식의 꼭지점이 직선 여기 위에 있다 그랬으니까 얘를 표준형으로 바꿔서 꼭지점을 구해준 다음에 그 꼭지점을 xy에 대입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표준형으로 바꿔주시면 1이 돼서 꼭지점의 좌표가, 자, 이게 꼭지점이죠. 자, 근데 이 2차 함수에서는 꼭지점이지만 여기랑 위에 있다 그랬으니까 그냥 여기에선 그냥 xy가 되는 거죠. 좌표니까. 그래서 대입해 주시면 1이 되고, 다 넘기시면 얘네들을 넘길게요. 1은 필요가 없고, 자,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근데 거기에서 모든 상수 a 값의 합, 네. 상수 a 값의 합을 구하라 그랬어요. 네. 근데 나 뭐가 이상하냐? 죄송해요. <laughs> 네. 얘 빼먹었네? 여기 플러스 a가 있었는데 여기도 빼먹었네. 다시 해야 되네. 자, 다시 합시다. 여기서부터. 자, 그러면 이렇게 된 거였네요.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2a는요. 그래서 a 마이너스 2는 0. 그래서 a는 0, a는 2, 뭐 이렇게 해도 되는데 굳이 여기까지는 계산 안 해도 되죠? 어차피 문제에서 물어본 게 합이 뭐냐 그랬잖아요. 얘 부호 반대가 합이니까요. 네. 그러니까 그냥 답은 2. 네, 이렇게 되는 거죠. 계산 뒤에까지 안 하셔도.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8번. 뭐 또 됐죠? 네. 들으면은 뭐 별로 안 어렵죠? <laughs> 네, 자, 푸는 게 어려운 거지. 네, 들으면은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다음 9번 해야 되는 거죠? 뭐 8번이랑 연결이 돼 있는 문제예요. 이런 문제들도 다 비슷비슷하니까. X축의 두 점, 그러니까 요 식이 지금 여기 지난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얘 보면 절편형이니까요. 절편형으로 만들어 주시는 거죠. 부호 반대로 집어넣어서 이렇게 써주시고, 거기에 또 꼭지점이 직선 여기 지난다 그랬으니까 아까 8번이랑 똑같죠. 얘만 표준형으로 바꾸시면 돼요. 자, 연계를 먼저 하시고 이 상태에서 바로 표준형으로 바꿀 수 있거든요.
X 플러스 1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4죠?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4a 이렇게 나오게 돼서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a. 자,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 자, 요걸 다시 xy에다가 대입해 주시면 그래서 a가 2분의 1이 나오게 될 거고, a가 2분의 1이니까 여기다가 2분의 1을 대입해 주시면 그리고 전개하면 이렇게 나오게 돼서 b는 1이고 c는 마이너스 2분의 3. 네. 이렇게 되겠죠? 네, 근데 a, b, c 다 더하라 그랬어요? 다 더하면 0이죠. 네, 자, 이렇게. 자, 이게 9번을 계산하는 방법. 자, 그 다음에 다음 12번으로 넘어가야 되나요? 자, 12번에 나와 있는 거 요식에서 한 근을 가르쳐줬죠? 네. 근데 제가 지금 실수화가 안 돼 있는 상태니까요. 실수화를 먼저 시켜주시고, 그래서 얘는 얘 제곱에다가 빼기 마이너스 1이니까 2죠. 그래서 2분의 1 플러스 i가 되고, 이게 한 근이면 다른 한 근은 켤레복소수니까 1 마이너스 i가 다른 한 근이 된다는 거 알 수 있고, 자, 이렇게 해서 문제에서는 이거 한 근을 다항식 A, B, 식을 쓸 수가 있는 거죠. A를 먼저 구하면 합은 두 개 더한 거니까 1이고요. 그 다음에 곱은 두 개 곱한 거니까 곱하면 뭐냐? 4분의 또 2네요. 그러니까 2분의 1. 네, 곱이 2분의 1이라는 게 나오게 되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대입을 해주시면 fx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분의 1, 합은 부호 반대로 넣어야 되니까, 자, 이렇게 됐는데 그거를 x 빼기 2로 나눈다는 얘기는 x가 2란 얘기인 거니까 여기다 2 대입하시면 되는 거예요. 4 마이너스 2 플러스 2분의 1. 그래서 답은 2분의 5. 네, 이렇게.
자, 요게 12번 됐죠? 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몇 번이니? 14번. 14번은 그냥 인수분해 하시면 되죠. 자, 지금 복이차식 해주시면 되는 거니까요. 근이 4개 나온다는 거는 4차식이어서 이미 알고 있는 사실이고, 얘를 복이차식으로 하면 x4제곱 플러스 4. 자, 그래서 여기에다 쓸 숫자는 플러스 지금 나와 있는 거 4x제곱 쓰고 마이너스 x제곱은 0이라고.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얘는 x제곱 플러스 2의 제곱으로 될 거고 마이너스 x제곱이 돼서 합차 공식을 해주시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2 하나랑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 하나랑 여기까지만 해주시면 뭐 문제가 이제 거의 다 풀린 거죠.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어차피 얘 따로 근이 두 개 있을 거고 얘 따로 근이 두 개 있을 텐데 그 근이 얘가 알파면 얘가 하나는 알파 바일 거고 얘 근이 베타면 얘 하나는 베타 바여야 되는 거거든요. 네. 자, 뭐 이런 식으로 네, 맞춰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거기에 맞춰서 이제 계산을 해주시면 되는데 문제에서 물어본 게 뭐예요? 알파 곱하기 알파 바고 베타 곱하기 베타 바잖아요. 곱이죠? 요쪽 식의 곱은 얘야. 그러니까 그냥 2란 얘기야. 요쪽 식의 곱도 얘죠? 얘도 2야. 네. 2 더하기 2니까 4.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간단하게 계산이 됩니다. 자, 이렇게 계산하는 게 14번. 근데 뭐 이렇게 계산을 못 하시더라도 어차피 따로 인수분해 하셔서 네, 곱한 다음에 더하셔도 답은 나와요. 그래서 14번 해 봤고요. 다음 18번이요. 18번 은근히 다들 많이 틀리셨더라고요. 네, 자, 별거 아닌데 다 근처까지 갔어. <laughs> 네, 자, 근처까지 안 간 사람은 없더라고요. 네, 다 근처까지 갔는데 마무리가 안 돼. 네.
원래 이것도 좀 쉽게 바꾼 거였거든요. 요걸로 안 써있고 원래는 x 플러스 x분의 1은 0 요걸로 써놓고 했었는데 S반 선생님이 바꿔달라 그래서 <laughs> 네, 그래서 저걸로 바꿨고요. 네, 저거의 식만 아시면 되죠. 얘는 x세제곱이 마이너스 1이라는 거였고 얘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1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 얘가 허근인 거죠. 네, 자, 요것만 아시면 풀 수는 있어요. 자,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 안에 있는 거 정리를 하면 오메가 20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10제곱 플러스 1이 6제곱인데 오메가 20제곱은 오메가 세제곱에 6제곱 곱하기 오메가 제곱이고요. 얘는 오메가 세제곱에 세제곱에 곱하기 오메가고 이렇게 돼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하죠. 마이너스 1인데 6제곱 해봤자 1이니까 오메가 제곱. 여기도 마이너스 1을 대입하죠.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1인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플러스 오메가. 자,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건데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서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생겼던 것 같아요. 얘가 지금 식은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이니까 얘를 넘기면 오메가 제곱 플러스 1은 오메가랑 같고요. 그러니까 얘랑 얘가 오메가인 거죠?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니까 2 오메가의 6제곱인 거예요. 네, 이렇게. 그래서 2 6제곱 하면 64고 오메가 6제곱인데 오메가 6제곱이 오메가 세제곱의 제곱이어서 마이너스 1 제곱한 거니까 답은 그냥 64가 되는 거죠. 네, 이렇게. 근데 다들 거의 다 하시다가 마지막에 찔끔찔끔 틀렸더라고요. 네, 자, 그래서 좀 아쉬운 문제였습니다. 근데 대신 처음부터 틀린 부분이 많기 때문에 부분 점수를 다 안 줬어요. 네, 이 문제는 <laughs> 부분 점수를 줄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서, 네, 거의 초반에 많이 틀린 부분이 있어서, 네, 이거는 점수를 주지 않았습니다. 다음.
자, 얘는 뭐 이거 인수분해 해야죠. Y로 묶어주시면 그러면은 y-3x가 0이어서 y 값이 하나는 0이란 얘기고 y 값이 하나는 3x란 얘기고, 자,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줄 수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y에다 0 대입하면 48이 돼서 3으로 나누면 16이 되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4죠. 네. 그래서 4,0 마이너스 4,0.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였고요. 자, 얘도 대입하시면 바로 쓸게요. 네. 9x제곱이 48이니까 자, 계산해 주시면 48x제곱이 48이어서 x제곱이 1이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x가 1일 때는 y가 3이고 x가 마이너스 1일 때는 y가 마이너스 3이고. 네. 그래서 답이 1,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네, 이렇게 해서 총 4개가 나옵니다. 자, 솔직히 이 문제는 쉬운 문제였어요. 네, 19번은. 네, 20번도 마찬가지고. 네. 이 두 개는 그냥 좀 맞으라고 좀 낸 문제입니다. 자, 다음 20번이요. 자, 20번은 부정방정식이죠. 네. 묶어주시면 됩니다. X로 묶어주시면 y 플러스 4가 되는데 뒤에 있는 애도 무조건 y 플러스 4가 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그냥 써놓는 거예요. 자, 근데 이제 맞춰줘야죠. 여기 있는 숫자랑. 마이너스 2y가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2를 네, 곱해주면 마이너스 2y가 생기겠죠. 마이너스 8이니까 마이너스 1만 더 있으면 되네요. 네, 이렇게. 자, 얘는 묶어서 쓰면 C의 y 플러스 4 1. 자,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 자, 그러니까 1 곱하기 1이랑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이랑 네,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나와야 된다는 거 생각할 수 있고, 자, 그러니까 x에는 3이 들어가야 1이 되고 y에는 마이너스 3이 들어가야 되고, 얘는 x에 1이 들어가고 y에는 마이너스 5가 들어가야 되겠네요. 네. 이렇게 설명 끝. 네. 또 있을까요? 됐어요? 네. 자, 그럼.